미국의 전직 검사 마티 스트라우드.
Jury came back with a guilty verdict and a death sentence.
카메라 앞에선 그가 삼십 년 전 사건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You were pleased when that verdict came down.
I was very pleased.
자신이 사형을 구형했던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I was one of the individuals who was, on behalf of the state of Louisiana, that was trying the case against you in which the state of Louisiana was seeking the death penalty. Had the evidence uncovered by the state been known back in nineteen eighty-four, you would not, there would not have even been enough evidence to. I'm sorry that, well, I'm sorry for what I did to you, did to your family.
On a recent Thursday night, we accompanied Marty Stroud on his way to confront to apologize in person.
마티 스트라우드는 피해자를 찾아갔습니다.
Both men had agreed.
잘못된 수사로 삶이 망가졌고 이젠 병마와
All right, how you doing? Doing all right.
I've thought about this for a long, long time.
싸우고 있는 사법 피해자와의 만남.
There's nothing to say sufficient to give you those thirty years back.
전직 검사는 피해자 앞에 서서 두 손을 가지런히 모았습니다.
But I, I have to tell you that I've learned a lot. And I've thought about this for a long, long time. I want you to know that I am very sorry. And I wish it's a, it's a stain on me that will be with me until I go to my grave.
Right, but then it still cost me thirty-one years of my life, and then nothing at the end but death, because it gave me from six to eight months to live.
I wish you, I wish you well, and I wish you nothing but the best.
이 전직 검사의 반성과 사죄는 미국 사회에 신선한 충격을 줬고
I understand. You take care of yourself, okay?
검찰과 인권에 대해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As Glenn Ford watches the man who helped steal thirty years of his life.
검찰의 반성과 사죄, 우리에겐 매우 낯선 모습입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을 한 손에 쥔 검찰은 자의적인 판단으로 때로는 정치 권력과 손을 잡고 수많은 사건을 조작, 왜곡했습니다. 검찰이 권력과 한몸이 되면서 인권은 땅에 떨어졌습니다. 조작한 증거로 힘없는 탈북민을 간첩으로 몰아넣고도 대한민국 검찰은 반성하지 않았고,
정말 저는 억울합니다. 그리고 저는 정말 간첩도 아니고 종북도 아닙니다. 제발 저희 가족과 저를 좀 그만 좀 괴롭혀 주십시오.
순박한 시골 청년들을 살인범으로 조작한 사실이 드러났지만
땅 바뀌는.
단 한 번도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검찰 개혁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재심 사건을 주로 다뤄온 박준영 변호사는 과거의 잘못을 반성하는 것, 피해자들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이 검찰개혁의 시작이라고 말합니다.
안 했지만 그 메토드가 했던 말은 검찰개혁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앞으로 잘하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과거의 잘못은 어떻게 할 것인가? 과거의 어떤 잘못들을 명백히 밝히고 또 인정할 부분은 인정하고 또 사과할 부분은 사과하는 자세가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과거를 덮어두고 미래를 얘기한다는 건 말이 안 되거든요.
정연주 전 케이비에스 사장. 이천팔 년 팔월 그는 이명박 정부가 들어선 지 육 개월 만에 사장 자리에서 쫓겨났습니다. 감사원 국세청이 동원된 각종 조사에 시달렸고 결국 이명박 대통령에 의해 해임된 뒤 검찰에 체포됐습니다.
케이비에스 사장이 오늘 오후 네 시 반쯤 서울 방배동 자택에서 검찰 수사관들에게 체포됐습니다. 정 전 사장이 지난 유월 이후 여섯 차례 소환에 불응하자 검찰이 마지막 강제수단을 동원했습니다.
겉으로는 국세청을 상대로 한 세금 환급 소송을 포기해 케이비에스에 천억 원대 손해를 끼쳤다는 혐의를 갖다 붙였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공영방송 케이비에스를 장악하기 위한 정치 권력의 공작이었습니다. 검찰은 정치 권력의 욕망을 담는 그릇에 불과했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케이비에스 장악작전은 일사천리로 진행됐습니다. 감사원이 해임 의견을 통보한 지 육 일 만에 이명박 대통령이 해임을 결정했고 바로 다음 날 검찰은 정 사장을 체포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사 년간의 재판에서 검찰은 단 한 번도 그의 유죄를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의 멘토라고 알려진 최시중 씨가 방송통신위원회가 출범하면서 첫 위원장이 되자마자 바로 저 해임하는 것이 그 사람의 첫 임무처럼 돼가지고 케이비에스 당시 이사장을 불러다가 정연주 사표 받아내라라고 그렇게 압박을 뭐 몇 차례 걸쳐서 했거든요. 정연주 씨 때문에, 그리고 케이비에스 때문에 이명박 대통령이 나라를 다스릴 수가 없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런 일련의 과정에서 어, 오월 중순에 어, 감사원 특별감사가 전격적으로 이루어지면서 거의 동시에 정치검찰이 내 그 배임죄 수사에 같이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철저하게 짜여진 각본에 의해서 진행된 겁니다.
정연주 전 사장은 배임죄 사건 재판과 해임 처분 취소 소송에서 일, 이, 삼 심 모두 이겼습니다. 그러나 재판 결과와는 관계없이 그를 수사했던 검사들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을 거치며 승승장구했습니다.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었던 명동성 씨는 퇴직 후 대형 로펌 대표가 됐고, 수사 책임자였던 최교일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은 서울중앙지검장을 지낸 뒤 여당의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반면 정 전 사장은 몸도 마음도 피폐해졌습니다.
특히 그 배임 사건, 그 사건은 저한테 어, 굉장한 이, 그 트라우마로 남아 있습니다. 제가 어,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그 재판, 그러니까 기소 자체도 그렇고 그 사건 자체가 그 특히 일 심 재판 진행되는 동안에 제가 그 서초역에 내려서 법정을 걸어가는데 아, 정말 그 길이 고통스러웠어요. 재판 내용도 그렇고 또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고통스러웠고, 물론 터무니없는 기소였지만은 그러나 재판 과정은 아무리 그렇게 터무니없는 거지만은 법정에서 싸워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제가 그 긴 육천 쪽 되는 수사 기록을 다 봐야 되고 또 준비하는 과정이 그게 참 힘들었어요. 재판받으러 가는 그 서초동역이 정말 싫었고, 그래서 지금도 서초역 지날 때마다 그 아픈 기억이 자꾸 나요.
이명박 박근혜 정권 구 년 동안 정치검찰에 의한 폐해는 일일이 언급하기도 어려울 정도입니다. 참여연대가 매년 발간해온 검찰 보고서에는 그 사례들이 빼곡히 들어있습니다. 민간인 사찰 사건 부실수사, 피디수첩 광우병 사건, 노무현 대통령 서거로 이어진 태광실업 수사, 한명숙 전 총리 사건, 하나같이 논란과 의혹이 끊이질 않았던 사건들입니다. 정치검찰의 칼은 일반 시민도 가리지 않았습니다. 일명 미네르바 사건이 대표적입니다.
인터넷에 허위 사실을 퍼뜨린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미네르바 박모 씨의 구속 여부가 오늘 결정됩니다.
이천구 년 일월 미네르바라는 필명으로 인터넷에 글을 올렸던 박대성 씨가 검찰에 체포됐습니다. 법무부 장관의 한마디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인 검찰은
장관께서는 미네르바라는 사이버 논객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그 직접 뭐 내용 모릅니다만 신문 보도에서 그런 어, 농객이 있다는 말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예. 이런 거에 대해서는 금융당국 말고도 사정당국도 함께 수사에 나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것이 내용이 무슨 범죄의 구성요건에 해당한다면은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될 것으로 봅니다.
사문화된 법까지 동원해 박 씨를 구속 기소했습니다. 그러나 법원은 무죄를 선고했고 이후 그를 기소한 전기통신법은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판결이 난 뒤 법조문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사건 이후 박 씨의 인생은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후유증에 시달리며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했고 결국 세상과 인연을 끊고 잠적했습니다. 변호인과도 연락이 끊긴 상태입니다.
사람이 이게 트라우마에 걸려버려요. 네?
음,
그, 그래가 이가 저, 에, 사람 이 대인기피증이 생겨가지고 그 뒤에 건강을 완전히 상, 거의 잃어버리, 잃어버리고 있다고.
네.
병원 다니고.
음, 완전히 뭐 지금은 변호사님하고도 완전히 연락이 끊긴 행방불명 상태.
그 행방불명 상태지. 그러니까 그 연락이 될 시점까지도 늘 그 건강이 안 좋았다고.
반면 박 씨를 수사한 검사들은 승승장구했습니다. 수사와 기소 책임자였던 김수남, 최재경 당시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은 각각 검찰총장과 청와대 민정수석에 올랐고 기소 당시 서울중앙지검장이었던 천성관 씨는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되기까지 했습니다. 정연주 전 사장과 미네르바 박대성 사건, 이들 수사에 참여했던 검사들은 지금 어떤 입장일까? 뉴스타파는 두 사건에 모두 관여한 최교일 자유한국당 의원을 찾아갔습니다. 최 의원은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 검사로 재직하며 두 사건 수사에 관여했던 인물입니다.
일, 이, 삼 심에서 모두 무죄가 났던 케이비에스 정연주 사장 사건하고 그 특수일부장 시절에 그 의원님께서 맡으셨던 미네르바 사건에 대해서 그것도 이제 다 무죄가 났는데 그런 사건들에 대해서 과거 본인이 했던 사건이시니까 그 사건들에 대해서 본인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좀 꼭 좀 말씀을, 연락 꼭 좀 주세요.
제가 여쭤보고요. 꼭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그 미네르바 사건은 뭐 의원님은 하시지도 않았고 그게 이제 그게 당시에 김수남 제삼 차장 산하였다고 그러시네요.
네.
정연주 사장 사건은 아마 그 일 차장 산하 조사부에서 다룬, 다뤘던 걸로 기억이 난다.
네네.
다만 당시에 언론 보도도 많이 됐고 특별히 하실 말씀은 없다.
네.
권력의 눈치에 따라 검찰이 정광석화 같이 움직인 사건은 또 있습니다.
안원구 전 대구지방국세청장. 그는 이천구 년 당시 이명박 대통령의 도곡동 땅 실소유 의혹을 폭로한 뒤 검찰 수사를 받고 구속됐습니다. 도곡동 땅 문제는 비비케이 주가 조작 의혹과 함께 이천칠 년 대선 당시부터 이명박 대통령이 아킬레스건으로 꼽혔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실소유자라는 의혹이 수차례 제기됐지만 검찰은 모두 혐의 없음 결정을 내려 이명박 대통령이 집권할 수 있도록 길을 터줬습니다. 도곡동 땅 문제는 비비케이 사건과 하나로 엮여 있습니다. 비비케이는 주가 조작으로 수많은 피해자를 양산한 투자 자문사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한 곳은 바로 이명박 대통령의 친형 이상은 씨와 처남 김재정 씨가 대주주였던 주식회사 다스였습니다. 비비케이에 투자된 다스의 자금은 이전 대통령의 친형 이상은 씨가 천구백구십오 년 포스코 건설에 판 도곡동 땅 매각 대금으로 추정됩니다. 그런데 문제의 도곡동 땅은 이전 대통령의 실소유 논란이 끊이지 않았던 부동산입니다. 만약 도곡동 땅의 실소유주가 이명박 대통령이라면 비비케이 투자금도 모두 이명박 대통령의 재산이 되는 셈. 비비케이의 주가 조작 책임을 이명박 대통령이 져야 되는 상황이었던 겁니다. 그러나 대통령 출마 전까지 비비케이를 본인 소유 회사라고 주장했던 이전 대통령은
예, 저는 요즘 그 제가 다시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어, 인터넷 금융회사를 어, 창립을 했습니다. 해서 예, 금년 일월 달에 예, 비, 비비케이라는 투자 자문회사를 그 설립을 하고.
논란이 일자 비비케이와 도곡동 땅 모두 자신과는 아무 관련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사면 당당히 제 이름을 사지 왜 그 사람들 이름을 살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같이 정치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으면은 그 땅을 혹시 뭐 형제 이름을 한다든가 누구 이름을 하지만은.
그런데 안원구 전 청장은 이 도곡동 땅의 실소유주가 바로 이명박 대통령이었다는 증거를 직접 눈으로 확인했다고 폭로한 것입니다.
아니 왜냐하면 저희가 저거를 수첩을 자료 화면으로 좀.
어, 제가 대구지방국세청장으로 이천칠 년도에 부임을 합니다. 어, 그때 도곡동 땅을 산, 산 것으로 되어 있는 포스코 건설 조사를 하게 됐고, 그 조사를 할 때, 어, 도곡동 땅 실소유주가 이명박이라는 그 문서를 내가 직원들로부터 보고를 받는 과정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사실, 어, 정치 문제로 비화할 수도 있고, 또 그 내용 자체가 상당히 민감한 내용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 직원들한테 이 우리 조사 본질하고 관계없는 시기의 것이었기도 했고, 그래서 조사 이 서류를 봤다는 것을 자체를 외부에 보안 유지를 하라고 내가 시켰던 적이 있습니다.
그는 본인이 확인한 문서를 자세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분명히 기억나는 것은 하드카바에 그 안에 서류가 들어 있었고요. 겉에 하드카바 표지에 도곡땅 몇 번지라는 이 번지 수가 몇 개가 적혀 있었고, 그 밑에 보면 실소유주 땡땡 이명박의 문건이라는 뜻이죠. 그 하드카바 철을 어, 조사국장과 그 당시 조사국장, 조사과장, 그 다음에 조사팀장, 조사 직원들까지 제 방에 들어와서 같이 그 보고를 저한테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서를 직접 봤다는 사실이 국세청과 청와대에 알려진 이후 검찰은 안 전 청장에 대한 신상털이식 수사에 착수합니다.
내가 도곡동 땅 문서를 가지고 어, 이명, 봤던 사실을 가지고 이명박 대통령하고 제가 그 맞서려고 한다라고 이렇게 보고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고 난 뒤에 얼마 있다가 검찰 수사가 시작됐고, 검찰 수사가 시작된 다음에 갑자기 긴급 체포하게 된 그런 과정을 겪습니다.
안원구 전 청장이 검찰 수사가 시작될 당시 상황을 기록해놓은 수첩입니다. 매일매일 만난 사람과의 대화 내용을 꼼꼼히 적었습니다. 이천구 년 유월 십사일의 기록. 안 전 청장이 비비케이, 도곡동 땅 문제에 대해 국세청 간부와 대화를 나눈 대목이 보입니다. 이 국세청 간부가 안 전 청장이 이명박 대통령의 비비케이 도곡동 땅 관련 의혹을 내사했고 이 문제로 국정원과 청와대의 블랙리스트로 찍혔으며 그로 인해 안 전 청장이 더는 이 정권과 같이 갈 수 없다고 말한 것으로 적혀 있습니다. 또 다른 국세청 간부는 더 이상은 안 전 청장을 도울 수 없다고 말했다는 대목도 눈에 띕니다. 당시는 안 전 청장이 검찰에 체포되기 넉 달 전이었습니다.
왜 이 사건을 만들었는지를 몰랐기 때문에.
취재진은 안 전 청장과 함께 그가 체포됐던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 건물, 이 건물 삼 층에 변호사 사무실이 있었고요.
그렇습니다. 예, 여기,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예. 예.
여기로 걸어 올라갈 수도 있는 그 계단이 있었고요.
예. 예.
어, 그 이 계단을 그때 엘리베이터를 타고 여기 내려왔던 것 같아요.
예.
내려오니까 이 내려와서 있는데 이 뒤쪽에 차를 대놨거든요.
예. 아, 국장님께서요? 예.
예, 그래서 차를 타러 같이 이렇게 변호사하고 같이 나갔죠.
예. 아, 변호사하고 같이.
예, 이렇게 나가가지고 한 이 정도쯤 나왔을 때였을 거예요.
예.
뭐 괴한, 나, 내가 느끼기엔 괴한인 것 같았어요.
괴한.
괴한으로 보이는 네 명이 어디서 나, 뭔지 소리가 그 밤인데 발자국 소리가 막 뛰어서 무슨 사람을 그 치려고 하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네 사람이 그냥 뛰어들어온 거예요.
예. 예. 아, 음,
그래서 뭐, 뭔가 해서 다시 이, 이 길로 해서 다시 이 문으로 가서 이쪽으로 이제 변호사하고 같이 갔죠.
음.
네.
그래서 이쪽 왔는데 이 사람들이 따라 들어왔고, 따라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우선 뭐 때문에 왔냐고 물었죠.
네. 여기서 체포가 되신 거예요? 네.
어떤 왜 이러느냐고 물었더니 뭐 종이를 하나 보여주는데 긴급체포 명령서였어요.
어, 어,
그러니까 한 번도 저를 부른 적도 없었거든요.
어,
뭐 오라든지 가서 설명할 수 있는 그 저는 사실 가서 설명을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한 번도 부르지도 않았어요.
음,
부르지도 않는 상태에서 소환을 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변호사가 어, 소환을 하게 되면은 어, 준비를 하고 가야 되니까 좀 만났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리 왔던 거죠.
음. 그럼 뭐 긴급체포 이런 건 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네요.
상상도 할 수 없었죠.
당시 검찰은 안 전 청장이 세무조사 대상 기업들을 협박해 가족이 경영하는 갤러리에서 그림을 사도록 강매했다며 뇌물죄를 적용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의 뇌물죄 주장은 법원에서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부실수사, 정치수사 의혹이 계속 제기됐지만 여느 정치사건과 마찬가지로 안 전 청장 사건을 수사한 검사들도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 승승장구했습니다. 김주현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은 박근혜 정부에서 대검 차장에 올랐고, 김기동 특수 일 부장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 내내 승진을 거듭하다 현재 대검찰청 부패범죄 특별수사단장을 맡고 있습니다. 과거 대검 중수부장에 해당하는 자리입니다.
국세청 간부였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사건 이후 안 전 청장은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러다가 어, 제가 주거가 뭐 지금 아마 반부패 수사단장을 하고 있죠. 최근에 보니까 어, 그 최순실 그 국정농단 사건에서도 이름이 등장을 하고, 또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비비케이 사건에서 그, 그 내용이 이름이 나오는데, 내가 이제 그 마지막에 조, 조서를 받고 이제 도장을 찍으러 갔어요. 그 김기동의 방이 옆에 있더라고. 근데 그 김기, 김기동이 방 옆에서 막 전화를 하는데 들어보니까 이제 엮, 엮었다라는 그런 보고인 것 같아요. 나를. 그때 막 저, 저런 인간들이 있을까? 그 사람을 그 저가 더 잘 알잖아요. 문제가 없다는 걸 더, 더 잘 알아요. 내보다도 더 잘 안다니까. 조사를 다 해봤기 때문에. 그래서 꼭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때 어떤 심정으로 왜 수사를 했는지. 근데 지금 잘 나가고 있잖아요. 지금.
뉴스타파는 안전청장 사건의 수사 책임자였던 김기동 단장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가 당시 상황을 어떻게 기억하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러나 김기동 단장은 뉴스타파가 보낸 수차례 전화 문자 메시지에 아무런 답변을 해오지 않았습니다. 인권을 무시하고 권력과 타협한 정치검찰의 모습은 초유의 국정농단 사건 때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삼 년 전 국정농단 사건의 예고편이었던 정윤회 문건 파문을 무혐의 종결했던 검찰, 초유의 국정농단 사건 수사를 주저했던 검찰, 최순실을 방치한 검찰, 제 식구에게는 한없이 관대했던 검찰, 재벌 기업에 대한 뇌물죄 적용을 주저했던 검찰, 수사 대상자와 돈봉투를 주고받은 검찰. 초유의 국정농단 사태를 거치며 국민이 기억하는 검찰의 모습입니다.
뭐 우병우 사건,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을 보면서 아마 분노 안 했다면 아마 그건 뭐 건강한 그 생각을, 상식을 가진 국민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순실 씨가 들어왔을 때 바로 소환을, 공항에서 체포해서 소환을 하지 않고 뭐 하루 이상 시간을 줬다든지, 또는 압수수색을 즉시 안 하고 뭐 어떤 충분한 뭐 이렇게 어 뭐 증거 인멸 또는 뭐 하여튼 대비를 할 시간을 줬다든지, 이러한 어떤 절차적인 공정성 이런 것을 놓쳤다는 데 대해서 국민들은 많이 실망을 했을 거고요.
새 정부 출범 이후 검찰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논란을 불렀던 사건 담당 검사들이 하나둘 검찰을 떠났고, 권력에 맞서다 좌천됐던 검사들은 화려하게 복귀했습니다. 검찰개혁의 목소리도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검찰을 걱정하는 목소리는 여전합니다. 수뇌부 몇 명을 바꾼다고 검찰이 정상화될 수 없다는 겁니다. 과거 자신들의 잘못에 대한 반성, 피해자들에 대한 사과가 선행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잘못을 밝히는 것은 절대 어, 검찰의 어떤 음, 검찰에 대한 국민의 어떤 신뢰를 떨어뜨리는 게 아니거든요. 잘못을 밝힘을 통해서 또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구함을 통해서 정말 국민으로부터 신뢰받는 검찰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잘못을 저지를 수 있어요. 또 잘못을 저질렀다면 그 잘못에 대한 응분의 책임도 져야 되죠. 하지만 또 진정으로 용서를 구한다면, 또 용서를 구했을 때 그 피해자가 그 용서를 받아들인다면 또 관용의 관점에서 우리는 그 상황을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대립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는 없는 거거든요.
정치검찰은 그렇게 소극적으로 부응하는 차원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자기들이 그런 일거리를 찾아서 한다고 봅니다. 피동적 무슨 이런 조력자가 아니에요. 제가 볼 때는 검찰은 권력의 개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더 적극적이고 자기가 스스로 할 일을 찾아내고 그래서 자기들의 그, 이, 그러니까 정치 권력의 입맛에 맞는 걸 찾아내서 거기에 적극적으로 충성을 바치는 거죠. 제가 사실 당한 거는 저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케이비에스 사장이라는 우리 사회에서 일정한 기득권이 보장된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조차도 그렇게 혹독하게 당했는데 그런 거 아무도 없는, 그러니까 가령 어, 간첩으로 조작되는 사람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를 방어할 수 있는 아무것도 없잖아.
뉴스타파 한상진입니다.